여기 빵 홀 안에 치즈를 접어서 넣어주세요. 이제 치즈를 넣었다면 호일에 싸서 백팔십 도 온도에 삼십 분간 오븐에 구워주세요. 그리고 고구마를 삶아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 메이크업 하는 날인데요. 그 전에 앞서서 어, 오늘은 빵과 치즈 그리고 고구마, 그 다음에 어, 고기를 이용해서 맛있는 어, 아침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다 같이 같이 아침 식사하실까요? <laughs> 익은 고구마는 이렇게 꺼내서 물기를 빼줍니다. 그래서 잠깐 물기를 빼줄게요. 이렇게 말린 그 얼어있는 어, 쇠고기를 해동시켜 주세요. 근데 까서 삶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죠? 이렇게 고구마를 까고 있으면 고구마 킬러인 뽀미가 옵니다. 그때 뽀미에게 줄 고구마를 준비해 뒀다가 하나를 줍니다. 자, 뽀미. 자, 뽀미, 앉아봐. 엎드려봐. 자, 점프. 아니, 다시, 다시. 아니, 빠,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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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줘봐, 줘봐. 아니, 줘봐. 아이, 뽀미, 줘봐. 다시, 다시 하자, 다시. 엄마 맛있는 거 줄게. 자, 다시. 앉아봐, 앉아봐. 뽀미, 아이, 다시, 다시. 어, 그래, 그래. 뽀미, 다시, 다시. 뽀미, 다시. 아이, 줘봐, 뽀미 너. 이, 줘봐. 엄마가 또 줄게. 응, 뽀미, 줄게. 자, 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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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이번엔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뽀미도 나눠 먹고 아침 시간은 모두가 풍성한 아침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를 까줍니다. 잘 보여야겠죠? 이렇게 하고 있으면 뽀미는 또 달라고 또 올 것입니다. 그때는 안 주는 거예요. 왜냐면 똥 많이 싸거든요.
그래도 우리 뽀미에게 줄 고구마를 이렇게 또 준비해 둡니다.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면 좋거든요. 대신 뜨거우니까 조심하라고 말해줘야겠죠? 자, 뽀미 너 어떻게 해야 돼요? 뜨겁다, 뽀미야. 뜨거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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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뜨겁거든요, 뽀미는. 가만히 있어보자. 우리 뽀미 무엇을 한번 시켜볼까? 가만히 있어보자. 잠깐 틈을 이용해서 맛있는 재밌는 놀이 하나 해볼게요. 뽀미 앉아. 어떻게 해야 돼요? 뽀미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여기 앉아있을 거야. 자, 엄마가 이 종이컵, 응? 이렇게 종이컵에다가 뽀미야, 요 하나를 놓을 거야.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덮을 거거든요. 자, 뽀미야. 이렇게. 자, 뽀미 이렇게 할 거야. 자, 뽀미야. 잠깐만, 가만있어. 앉아. 어떻게 해야 돼요, 뽀미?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자, 어떤 거? 뽀미 어떤 거? 요거? 그냥, 오, 맞췄어, 맞췄어, 뽀미야. <laughs> 가만히 있어봐. 또, 뽀미 잠깐만. 자, 여기다 넣었어. 딱 했어. 뽀미 너무 앞으로 와가지고 엄마 촬영하기가 너무 힘든데. 자, 뽀미, 잠깐만. 어떤 거? <laughs> 꽝! 다시. <laughs> 자. 자, 슉슉슉. 자, 뽀미 어떤 거? 어떤 거? 뽀미 어떤 거? 그거? 자, 오, 뽀미노. <laughs> 잘했어. 자, 그러면, 뽀미. <laughs> 자, 뽀미는 다시. 자, 뽀미 조금만 뒤로 가봐. 뽀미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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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봐. 자, 잠깐만, 뽀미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어떤 거? 뽀미 어떤 거?
오, <laughs> 맞췄어, 맞췄어. <laughs> 잘했다. 오, 겁나 잘한. 오, 여기 있었네. <laughs> 아, 아, 겁나 잘하네. <laughs> 자, 뽀미 다 먹었어? 자, 뽀미 앉아봐. 뽀미, 자, 어떻게 해야 돼요, 뽀미는? 자, 다시 합니다. 자, 뽀미. 자, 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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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봤다. 봤다. 다시. 자, 뽀미 어떤 거? 어떤 거? 오, <laughs> 잘했어. 개코다, 개코. <laughs> 잘했어요, 뽀미. 자, 이제 어, 쇠고기도 어느 정도 녹고 있고, 어, 빵도 지금 오븐에서 구워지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지금 한 팔 분 정도 남았는데요. <clears throat> 이제 우리는 마저 고구마를 깨가지고 어, 고기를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껍질을 벗기기가 귀찮아서.
껍질이 까기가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벗깁니다. 자, <clears throat> 이렇게 고구마가 준비가, 뽀미 앉아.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렇게 고구마가 다 준비가 됐다면 이제는 이 소고기로 싸주세요. 이렇게 소고기를 벌려서 싸주시는 거죠. 이렇게 소고기를 딱딱 싸주세요.
원래는 베이컨인데 냉장고에 소고기가 있어서 소고기를 사용했어요.
뽀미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소고기를 싸주세요. 그러면 건강한 아침 식사가 되겠죠? 지금 해동이 좀 덜 돼서 좀 딱딱한 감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면 또 금방 녹거든요. 자. <clears throat> 이제 살고기를 쓰지. 뽀미 거 여기 있어. 뽀미 앉아. 어떻게 해야 돼요? 뽀미 어떻게 해야 되죠? 뽀미는? 너무 세게. 자, 화면에서 사라지고요. 자, 이렇게 했다면 어떻게 할 거냐면요. 올리브유를 프라이팬에 두릅니다. 이렇게 해서 올리브유를 프라이팬을 달궈준 후에 올리브유를 두름, 두릅니다. 그 사이 빵이 다 구워졌다는데요. 얼른 준비를 해봅시다. 좀 기름을 넉넉하게 해줄게요. 왜냐면 이 기름도 얼른 써버려야지 놔두면 상하거든요. 아끼면 다 버리게 됩니다. 자, 달궈졌을까요? 고기 하나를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자, 얼추 익어가고 있지요. 그때 이렇게 해놓은 것을 치즈가 안 녹았네요. 이럴 경우에는 전자레인지에다 녹이는 게 더 빠르겠죠? 전자파 나와, 이쪽으로 나와, 뽀미 이쪽으로. 나와, 나와, 뽀미. 나와. 자, 괜찮네요. 이만하면. 이렇게 하면 아침 식사 준비 끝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죠? 슈르릉 김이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럼 우리 맛있게 아침 식사 먹읍시다.